사람 하나 지나가기도 좁은 길, 예전 여인숙 골목입니다. 없는 물건이 없었던 인천 배다리. 늘 사람들이 붐볐고 한켠에 자리했던 여인숙들은 이곳을 찾았던 서민들의 쉼터이자 생활 공간이었습니다. 신도시에 밀려 서서히 죽어가던 골목들, 구청 공무원들과 지역 예술가들이 만나 그 터를 살렸습니다. 진도 여인숙은 갤러리로, 길조 여인숙은 카페로, 그 사이에 있던 성진 여인숙은 철거 후 잔디를 깔고 공원으로 탈바꿈했습니다. 공사하면서 발견된 빨래터는 고민 끝에 살려내고 보니 공간에 스토리가 더해졌습니다.
그 배수 공사를 하다가 그 빨래터가 발견이 됐고, 그래서 공사가 사실 올수도 됐죠. 어떡할까 하다가 저희 남편 정 작가는 뭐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당연히 살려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 발견한 빨래터 카페가 저희 아마 공사하면서 제일
건물마다 살려낸 보와 서까래, 그리고 절묘하게 조합된 현대 건축 양식. 멋스러운데 의미도 살렸습니다. 곳곳에 아티스트들의 섬세함이 더해져 멋진 시공간으로 살아났습니다. 예산을 지원한 동구청은 리모델링 단계에서부터 예술가들의 의견을 100% 반영해 진행했습니다.
이 방식이 너무 재밌는 게 동구에서 건물을 사고 운영자가 원하는 대로를 해주는 거예요.
때문에 아티스트들의 무한한 상상력이 공간에 투영될 수 있었습니다. 송도와 청라 신도시에 밀려 시나브로 사라진 인천의 화려했던 옛 도시의 발자취들. 살릴 것인지 재개발을 할 것인지 각 지자체마다 고민이 큰 가운데 배달에서 펼쳐지고 있는 현 사업들의 성공 여부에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혜진의 핫플이었습니다.
I don't see your face at any place that I go. I know.